여러분 안녕하세요. 홍장가입니다. 예, 오늘 홍장가 저 어머니한테 갔다가요. 지금 여기 강화에 전등사, 제가 항상 다니는 곳인데 주차장을 좀 다른 곳으로 들어와 봤어요. 여기 주차장이 이렇게 다른 곳으로 들어와 보니까 여기는 아주 소나무가 상당히 근사하게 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뭐 우리나라에서 뭐 전등사 그러면 강화도를 대표하는 그런 사찰이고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그런 사찰이죠. 제가 이 전등사에 이렇게 한 번씩 왔다 가면 제 마음이 편안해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오늘 전등사를 와봐야 되겠다. 그래서 저랑 같이 다니는 언니 계시죠? 7080 라이브? <laughs> 은평구청 옆에 서부경찰서 옆에서 7080 라이브를 하시는 언니하고 제가 이런 데 항상 같이 다니고 있잖아요. 그런데 언니가 오늘은 집안내가 이제 결혼식이 있어요. 집안내가 오늘은 결혼식이 있어서 언니가 오늘은 자네 혼자 갔다 와요 그러시더라고. 그래가지고 저 혼자 이렇게 왔는데 강화도 길 엄청 막히네요. 하게 강화도 들어오면 뭐 그냥 차만 딱 갖다 세우기만 하면 다 좋은 곳이고 편안한 곳이고 이러기 때문에 먹거리도 또 여기는 또 풍족하고 관광의 아주 명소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차가 이렇게 주말이라든지 요새는 또 추석전이라서 이제 벌초 때문에도 그렇고 날씨도 좋고 그러니까 나들이 삼아서 많으신 분들이 이렇게 강화도를 찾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늘 저도 차가 막히는데도 여기 지금 저는 전등사 오늘은 남문으로 들어와 봤어요. 상당히 좋은데요. 여러분들 전등사 그러면은 뭐가 유명한 줄 아시나요? <laughs> 네, 처마 밑에가 여자상이 있는 곳으로 유명한 그런 곳이죠, 여러분들. 그래서 옛날에 도편수가 이 전등사를 지을 적에 여기서 이제 일하시던 그 주모하고 눈이 맞았다 그러죠. 그런데 이 주모가 돈을 다 빼가지고 도편수가 받는 돈을 다 빼가지고 몰래 도망을 갔대요. 도편수 모르게. 그래서 도편수가 너무 속상하고 <laughs> 어찌 할 수가 없어서 그분이 이제 목수이기 때문에 그 여자를 빨개 벗은 모습으로다가 이렇게 조각을 해가지고 대웅전 밑에 처마 밑에다가 딱 여자 벌거벗은 모습으로 이렇게 그냥 딱 박아놓은 거예요. 그래서 너는 평생토록 영원토록 빨개 벗은 모습으로 처마 밑에서 있어야 한다. <laughs> 그래가지고 그 벌거벗은 여자상이 상당히 유명한 곳이죠. 저가 여기 참 잘 오는 곳인데 이 길은 지금 제가 처음 올라와 보는 거예요. 요런 길도 있었네요. 근데 여기 전등사라는 곳이 원체 크기 때문에 주차장이 막 여러 군데에서 이렇게 올라오게끔 되어 있는데, 오늘 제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 주차장은 상당히 그냥 그 소나무가 차를 세우면서부터 아주 좋은 느낌을 딱 받을 수 있는 그런 곳이네요. 여기가 남문 주차장에서 지금 제가 이렇게 올라가고 있어요. 그리고 요새는 운동들도 좀 안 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못 하시고. 저도 그렇습니다. <laughs> 그래서 요새는 제가 될 수 있으면 걸어 다니면서 이렇게 운동도 되고 힐링도 할 겸 해서 이런 곳을 많이 찾고 있는데요. 오늘 강화도 선택 제가 잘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야, 여기가 산성입니다. 제가 여기 초지대교 건너서 김포 대명항에서 초지대교를 건너서 이렇게 딱 오다 보니까 제 눈에 산성이 딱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게 웬일이야? 여기 무슨 산성이 다 있구나 그랬는데, 이렇게 올라가면 산성으로 쭉 올라가는 길이 그런 길이 되겠네요. 여러분들 보이시죠? 야, 좋습니다, 여러분들. 절은 절인 것 같아요. 절은 절인 것 같습니다. <laughs> 다 들어와서 여러 사람들이 와서 소원을 기도하는 그런 자그마한 돌탑도 눈에 보이고, 이 성곽을 해서 이렇게 쭉 이렇게 조성이 잘 됐는 것 같아요. 오늘 저 혼자 와서 좀 신발도 산행하기에는 좀 부적절한 신발을 제가 신고 그래서 혼자 왔기 때문에 오늘 이렇고요. 다음에 여기 올 적에는 정말 우리 딸이 절을 좋아하는데 우리 딸이랑 같이 와서, 이모랑 딸이랑 같이 와서 여기 한번 꼭 성각을 둘러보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제는 30분
좋으네요. 제가 그 다니던 주차장 찾아간다고 잘 찾아 들어온 것 같은데, 어머, 오늘 여기 아닌 거예요. 제가 다니는 그런 올라가던 그런 주차장이 아니고, 이쪽으로 오니까 또 우리 또 부도가 있네요. 이쪽 길은 제가 처음 와봅니다. 야, 너무 좋다. 여기가 강화도 전등사가 되겠습니다. 저는 옛날부터 이 전등사 상당히 좋아하는 절이에요. 그래서 제가 좀 심신이 불편하다든지 앞으로 좀 무슨 일을 하는데 잘 됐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 있으면 제가 여기 전등사에 꼭 오는 절입니다. 이런 대사찰에 오게 되면 누가 오라고 부르는 사람도 없고 가지 말라고 붙잡는 사람도 없고 그러는 곳이잖아요. 바로 여기가 그런 곳이네요. 야. 그래서 이 꽃이 한창인데 저 검정나비가 홍장가를 꼭 반겨준 것 같습니다. 아유, 너무 기분 좋으네요. 또 나비도 혼자가 아니에요. 둘이 다니고 있네. 야, 제 노래 둘이 가는 인생 있잖아요. <laughs> 아, 둘이 가는 인생. 제가 이제 며칠 있으면은 녹음을 합니다. 녹음을 하는데 이번에 제가 녹음하는 노래 잘 될 수 있게 좀 해주세요. 그러고 싶어서 제가 지금 실은 전등사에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 겁니다. 근데 올라오다 보니까 이렇게 예쁜 꽃도 눈에 띄고, 이렇게 탑들도, 이 탑은 무슨 솟대처럼 만들어 놨어요. 아, 이렇게 많이 만들어 놓으시는구나. 아, 그렇게 여기를 다니면서도 여기를 몰랐네. 절이 원체 넓다 보니까 제가 요런 길이 있다는 것도 몰랐었어요. 아, 저는 항상 이 위치에서 보면 우측 방향으로 지금 저 사람들 지나가고 있는 모습 보이시죠? 저쪽 길로 제가 다녔던 거예요. 저쪽 길로 다녔었는데 오늘은 이렇게 남문 쪽으로 오니까 이런 계곡을 볼 수도 있었고, 아, 그렇습니다. 제가 어쩐지 이 절을 다니면서 이렇게 큰 절에는 부도탑이 있는데 이 절은 왜 부도탑이 안 보일까 안 보일까 제가 그랬었어요. 그랬더니 제가 길을 <laughs> 부도탑이 없는 길로만 다녔었던 겁니다, 여러분들. <laughs> 그래서 오늘 부도탑이 있는 것도 제가 이렇게 보고 계단 올라가고 있듯이 사람들 살아가는 모습도 한 계단 한 계단 이렇게 밟아 올라가다 보면 이렇게 쉴 공간도 생기고 여유롭게 되겠죠. 엄청나게 큰 은행나무가 되겠습니다. 아, 좋은 곳이네요. 저기 이렇게 보면 사람들도 참 많이 계시죠? 저기 카페예요. 차도 팔고 뭐 이렇게 불교 용품이라든지 뭐 찻잔 같은 것도 파시면서 찻집을 운영하고 있는 그런 곳입니다. 아, 좋네요.
아, 이렇게 찍으니까 지금 영상에는 소나무가 이렇게밖에 안 잡히고 있는데요. 실은 저 소나무가 상당히 큰 소나무들이 저 지붕 뒤로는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 절은 지금 생긴 지가 1500년이 넘는 그런 고찰이에요. 그래서 여기는 이 강화도가 인천광역시로 다 변했잖아요. 경기도 강화군이었었는데 이제는 인천광역시 강화도 이렇게 돼서 있습니다. 그리고 스님이 훌륭하신 분이 오셔서 이게 증축도 많이 하신 거예요. 제가 처음에 다니고 그럴 적보다도 증축도 잘 돼 있고 그래서 아주 좋게 잘 돼 있는 곳입니다. 여러분들 보세요.